코로나 시대의 가장 큰 특징이 오프라인에서 온라인으로 간 거고, 이제 끝나니까 온라인에서 오프라인으로 가지만 오프라인에서 온라인으로 갈 때 정말 큰 피해를 본 업종이 하나 있습니다. 온라인으로 갔기 때문에 그게 바로 패션이었어요. 지난번에 화장품 얘기했죠. 패션 의류가 업종 중에 가장 큰 피해를 봤어요. 정말 말 그대로 박살이 났습니다. 왜 박살이 났냐? 그나마 일반 옷은 그래도 괜찮아. 집에서 입을 수 있고 그러면. 뭐가 박살이 났냐? 뭐가 박살이 났을 것 같아요? 명품 이런 건 그래도 괜찮죠. 정장이 박살났어. 남성 정장. 남성 정장은 날라갔어요. 회사를 가야 입지. 회사를 잘 안 가니까 재택근무 늘어나니까 정장 수요의 급감해서 업계가 파산을 했다. 뭐 이런 얘기가 굉장히 많고, 줄줄이 파산하는 정장 기업, 극단적으로 말하자면 신사복 매장은 앞으로 사라질지도 모른다, 이런 말하는 사람까지 등장을 했는데, 글로벌 정장 기업들이 작년에 코로나 때문에 줄줄이 파산했어요. 미국 기업들이죠. 주로 미국 기업들. 물론 안 그래도 안 좋았어요, 시장이. 왜냐면은 정장이라는 시장이 현대로 가면서 점점 줄었잖아요. 비즈니스 캐주얼 같은 거 많이 입고 정장을 꼭 입어야 되는 회사들이 줄어들면서 안 그래도 안 좋았는데 코로나가 정말로 작살을 냈고, 자 그러면은 정장이 안 좋으면은 더 안 좋은 게 하나 더 있습니다. 넥타이가 날라갔어요. 정장을 입어도 넥타이를 안 입는 문화까지 생기는 와중에 그나마 정장까지 안 입어버리면 넥타이는 갈 곳이 없는 거예요. 지금 보면은 넥타이 수입액이 절반 났어요. 절반. 50% 이상. 안 그래도 밀레니얼 세대들이 넥타이 그러면은 왠지 그 약간 꼰대스러운 그런 느낌을 굉장히 강하게 갖는 건데, 옛날엔 이게 예의고 그랬는데 이게 꼰대스러운 걸로 가니까 안 그래 넥타이를 풀었는데 저게 코로나가 오니까 넥타이 수입 동향인데 대충 마이너스 50%가 났고, 문제는 코로나가 끝나도 이게 쉽게 돌아오지 않겠죠. 한번 캐주얼을 입기 시작한 회사들이 다시 정장으로 돌을지는 상당히 의문스럽기 때문에 정말로 돌아오지 않을 가능성이 있고, 자 근데 반대로 패션 중에서 대박난 데도 있습니다. 어디가 대박 났겠어요? 당연히 집에서 입거나 뭐 그런 옷이죠. 특히 집에서 홈트레이닝 할 때 쓰겠다? 룰루레몬? 이게 홈트레이닝복인가 싶긴 하지만 <laughs> 이게 아 좋습니다. 훌륭한 옷, 레깅스라고 불리는 요가복계 레깅스계 샤넬 룰루레몬 같은 경우에 집에서 뭐 이거 운동한다고 사람들이 이걸 찾고, 물론 저게 거의 패션처럼 됐기 때문이긴 하지만 여기입니다. 얘는 2배 올랐어요. 와, 이게 흔히 말해서 뭐 홈트레이닝 열풍, 레깅스가 작년에 거의 유일하게 성장한 패션인데 홈트레이닝 열풍, 게다가 레깅스 같은 경우에는 과거 한번 얘기했지만 슈카월드 한번 나온 주제지만 기능성복에서 일상복으로 변신을 성공했죠. 이젠 일상적으로 입고 다니죠. 등산 갈 때도 입죠. 누가 한 얘기야? 레깅스만 입고 등산 오지 말라니. 잘 입고 다니십시오. <laughs> 자유지! 입으면 뭐 어때서? 청계산에는 20, 30대 여성들이 많이 찾는데 여성 등산객의 90%는 레깅스를 착용했다. 그러니까 뭐 등산에 취미는 없지만 <laughs> 허리가 안 좋은 뭐 취미를 가져보도록 해야 되지 않나 생각이 되고, 자 근데 레깅스는 그래서 일상복으로 변신을 성공해서 대박이 났죠. 홈트레이닝 열풍까지 하고 편하게 입고 다닐 수 있는 옷으로. 자 그러면 예전에 이 주제 나올 때 꼭 룰루레몬이 나오면 등장하는 옷이 있었어요. 뭐냐? 남자들의 레깅스 언더아머. 3대 500 이하는 착용하면 안 된다. <laughs> 뭐 이런 거 있죠. 언더아머. 자 언더아머는 어떻게 했을까? 언더아머는 비슷하죠. 레깅스도 기능 옷이잖아요. 요가할 때 입고 뭐 할 때 입고. 언더아머 헬스 할 때 입잖아요. 운동할 때. 집에서 홈트레이닝 하니까 언더아머 판매량이 늘었을까 줄었을까?
폭망했죠. <laughs> 아직도 못 돌아오고 있습니다. 돌아왔는데 가까스로 돌아왔는데 이게 폭락했어요. 왜? 아니 뭐가 달라서? 룰루레몬과 얘는 뭐가 달라서? 달랐죠. 첫 번째, 헬스장이 닫았어요. <laughs> 거의 뭐 한마디로 끝나긴 합니다. 저걸 입고 가서 3대 500임을 증명해야 될 헬스장이 닫았어. 야, 집에서 입는데 이게 뭐 언더아머면 어떻고 몸은 어때? 아무도 안 볼 텐데 이게 보여주려고 입는 거잖아요. 봤냐 말이야, 언더아머 3대 뭐 300이다 500이다 이게 보여줘야지. 헬스장이 닫았어요. 입을 데가 없는 거야. 그러면 야, 뭐 레깅스도 똑같지 않냐? 입을 데가 없는 거. 헬스장에서 하는 거 레깅스는 똑같지 않냐? 조금 다르죠. 레깅스는 아까도 얘기했지만 일상적으로 입을 수 있는 옷으로 추구했는데 언더아머는 일상적일 때 절대 못 입는 옷을 추구하죠. 굉장히 빡시게 운동한 뭔가 능력 되는 사람이 입는 것처럼 느껴지죠. 왠지 내가 여기 언더아머를 크게 붙이고 다니면 부담돼. 물어볼 것 같고, 운동 좀 하냐? <laughs> 너 100은 드냐? 뭐 이런 물어볼 것 같으니까 야, 그 몸으로 뭐 이런 생각하고, 그러니까 운동할 때 헬스장에서는 그나마 있겠는데 야 이게 좀 그래. 하여튼 이런 것 때문에 반대로 언더아머는 박살. 헬스장 닫은 게 크죠. <laughs> 헬스장을 닫으니까 이게 뭐 어떻게 방법이 없는 거고, 그러니까 비슷하다고 생각을 했는데 참 그래서 주식이 어렵습니다. 룰루레몬은 수혜고 언더아머는 피해고, 선택을 잘해야 되죠. 게다가 룰루레몬 같은 경우에 이런 레깅스 업계죠. 레깅스 업계는 잘 보니까 얘네는 피해가 났거든. 코로나를 피해요. 근데 홈트레이닝으로 입는다며. 남자들이라고 홈트레이닝을 안 하진 않잖아. 헬스장에 안 할 뿐이지. 그래서 레깅스 업체는 이런 생각을 해요. 아, 언더아머 전략을 저렇게 생겼고 저 옷은 절로 이상한 데로 가니까 남성 소비자까지 집에서 운동할 때는 레깅스로 입게 하는 그런 문화를 만들자. 안 될 것 같죠? 여자도 안 된다고 생각했어요. 10년 전까지. 저런 속옷을 입고 다니는 게 여자가 말이 되냐? 이런 생각을 했는데 스타들이 입고 다니고 하나둘 입고 다니니까 이제는 레깅스 입고 다녀도 아무도 아무 말 안 하잖아요. 남성도 가능하다. 아, <laughs> 이게 쉽지 않은데. 뭐 10년 뒤면은 이제 누구나 입고 다니는 걸로 만들 수도 있다. 레깅스 업계 이런 생각을 합니다. 레깅스를 운동복으로 사람들의 인식을 만들어주면 된다. 옛날에 그러면은 여자가 바깥에 저 레깅스를 쉽게 입고 다니는 걸 어떻게 만들었냐? 스타 파워를 활용했거든요. 할리우드 스타들이 저런 거 입고 다니니까 사람들이 어? 입네? 어? 별거 아니네? 이런 식으로 생각했어요. 똑같죠? 그래서 요즘에는 레깅스 업체들의 모델이 누군지 아십니까? 종국이 형이야. <laughs> 종국이 형과 야수돌 2PM이 입어요. 그거 왜 입겠어요? 얘네 입장에서는. 여성 시장은 이미 경쟁도 있고 차지할 만큼 차지했는데 남성 시장에 보니까 꿀이거든. 얘네는 아무도 아무것도 없어요 지금. 뭐 지금 망하고 있고 가자는 거죠. 이것까지 내 거 하면 대박이니까 우리 종국이 형이 <laughs> 그랬어요. 요즘에 레깅스 입고 열심히 그 돌아다니시는, 운동하면 또 헬스보이니까 헬스보이를 대표적으로 쓰는 게 됐고, 사실은 저렇게 또 코로나가 와서 온라인으로 가서 이런 것도 있었습니다. 우리나라 레깅스 업계 1, 2위가 순위를 바꿨는데요. 아시는 분 아시지만 잭시미스, 안다르 이런 데가 있었는데 원래 안다르가 1등, 잭시미스가 2등이었죠. 근데 바뀌었어요. 왜 바뀌었냐?
물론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런저런 구설수도 있었고 뭐 그런 건 빼고 그냥 경제적인 것만, 이 이유가 전부는 아니죠. 다른 이유가 더 많긴 했는데 안다르 같은 경우에는 오프라인 체험형 마케팅을 많이 했다 그럽니다. 요가 수업하고 하는 거 스튜디오를 만들어서 사람들이 와서 안다르 체험하고 실제 요가를 배우게 했는데 코로나가 오니까 날라갔죠. 될 리가 없죠. 헬스장하고 똑같이. 그래서 잭스미스라는 데는 머리를 좀 썼다 그래요. 온라인 판매에 집중을 했다. 90% 온라인 판매가 대박이 났다. 이거는 근데 굳이 한국에서뿐만 아니라 미국에서도 마찬가지죠. 미국 의류 패션 전체에 사실은 온라인 판매가 대박이 났고, 카카오가 얼마 전에 지그재그 유명하죠. 단기 순손실을 기록했음에도 지그재그를 꽤 비싼 가격에 샀던 게 앞으로는 저런 온라인으로, 특히 정장이 아니라 일반적으로 편하게 입는 옷은 온라인으로 더 쉽게 살 수 있으니까. 정장은 온라인으로 잘 못 사죠. 맞춰야 될 거 아니야. 내 여기 뭐 맞추고 사이즈 재고 막 이렇기 때문에 온라인으로 사기 굉장히 힘들었는데 정장이 줄고 다른 편안한 옷이 커지면서 온라인이 굉장히 커졌다고 볼 수 있고, 사실은 또 있습니다. 저렇게 아까 전에 우리가 홈트레이닝 운동을 하고 집에서 헬스장에 못 가고 그러니까 사람들이 답답하니까 자전거를 타죠. 자전거가 1년에 영업이익이 10배 났습니다. 답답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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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니까 마스크 쓰고 사람들이 안 모일 수 있는 게 자전거다. 자전거 업체가 죽다 살았어요. 코로나가 자전거를 살렸습니다. 10배 났어요. 10배. 진짜예요. 삼천리 자전거 주가 코로나 살렸어요. <laughs> 멸망하고 있었거든요. 대만에 밀려서 진짜 멸망 그 자체였어요. 여기 보십니까? 여기까지 왔을 때 야 잘못하면 회사 날아갈 수도 있다. 조금 이따 보여드리지만 알톤하고 삼천리하고 두 개 있잖아요. 여기서 파산할 뻔했어요. 알톤 같은 경우에 5년 연속 적자다. 삼천리도 마찬가지고 코로나 살렸어요. 심지어 제가 자전거 업체들의 레포트 제목을 갖고 왔는데 Bicycle big cycle, 순환조기 도래, 뭐 수해, 없어서 못 판다, 성수기 진입이다, 연간 최대 실적이다. 코로나가 살렸다. 코로나가. 알톤 스포츠는 이거 5년 연속 적자로 잘못하면 상장 폐지 뭐 이런 얘기까지 코로나에서 살았습니다. <laughs> 진짜 V자로 올랐어요. V자. 이게 1, 2천원 하던 게 8,000원 갔어요. 이게 코로나가 살리면서 거의 V자로 반등을 했는데 알톤 같은 경우에 특히 더 위태위태했고, 여기서 가장 큰 수혜를 본 게 사실은 대만입니다. 왜냐면은 세계의 자전거 1, 2위 업체들이 다 대만에 있어요. 자전거 좀 타는 분 아시죠? 세계 1위 자전거. 자전거 시장도 마찬가지예요. 비싼 자전거가 잘 팔려요. 옛날과 다르게 우리 어렸을 때 어린이들 그냥 태워주는 거는 아무 자전거나 타면 되지. 근데 이거는 우리가 나의 취미생활을 위해서 운동을 위해서 타는 자전거란 말이야. 무조건 비싸고 좋은 거를 찾아요, 사람들이. 옛날하고 다르죠. 옛날 저 어렸을 때는 그냥 자전거면 됐는데 어른들이 타니까 달라요. 비싼 게 잘 나가요. 세계 1위 대만 자전거 자이언트. 와, 역대 최고점을 넘었습니다. 불티나게 팔리고 있다 그래요. 불티나게. <laughs> 진짜 이 정도면 됐지 않았을까 까까 싶은데 계속 가고 있고, 대만이 1, 2위를 다 갖고 있어요. 잘 아실 거예요. 자전거 좋아하시는 분들. 메리다? 와, 이게 얼마입니까? 100달러에서 350달러 같죠. 자전거 업체는 뭐 엄청나게, 물론 아까 얘기했지만 브랜드가 굉장히 양극화되고 있는 거고, 반대로 이제는 온라인에서 오프라인을 생각해보면은 뭐 패션 기업들은 그래서 요즘에 좋아질 수 있다고 생각을 하죠. 왜냐면은 코로나 때문에 의류업체들이 도매 재고들을, 미국입니다. 미국. 당연히 옷을 안 만들었겠죠. 반도체하고 똑같이 재고를 확 줄여놨거든요. 근데 나가야 돼. 여행 가야 돼. 옷 사야 돼. 바깥에 가야 돼. 그러니까 <laughs> 옷을 사야 돼. 급했죠. 옷을 사는 업체들이 생기고, 한마디로 말하면 미국이 의류 수입을 시작을 하고, 반대로 말하면 의류를 OEM 하는 업체들은 주가는 또 꽤 올랐죠. 대표적으로 여러분들이 노스페이스나 룰루레몬 같은 거 OEM 하는 이런 회사들의 주가는 또 오르는 거죠. 미국이 많이 쓰니까. 근데 가끔 그러더라고요. 패션 업체 1위가 어딥니까? 옷 파는 업체 1위. 좋아, 거기에 투자를 하겠습니다. 매출액 1위는 어디냐면 삼성물산이에요. 그래서 삼성물산을 사는 분들이 있는데 그러면 안 됩니다. 왜냐면은 삼성물산이 패션 부문 매출액 1위인 거는 제일모직을 합병했기 때문이거든요. 옛날에 우리나라 1위가 제일모직이었잖아. 이거 합병했어요. 근데 문제는 삼성물산이 너무 커. 회사가 들어가니까 매출액 비중이 얼마냐면 5%입니다. 사실상 저걸로 잘 안 움직여요. <laughs> 5% 5% 물론 호재긴 한데 상사가 43%고 건설이 38%예요. 저걸 사는 순간에 여러분들은 수출이나 건설에 투자를 한 겁니다. 패션 5% 5%. 1등이라 그래서 저거 사면은 상당히 좀 곤란을 겪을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몇 개 재밌는 기업들 보여드리면 우리나라에 사실 제일 많이 오른 기업은 저 패션으로 이 회사입니다. 미쳤죠? F&F라는 회사인데, 와, 이게 <laughs> 몇 배인지 뭐 감이 안 오긴 하는데 하여튼 여기서 여기 올랐어요. 난 4배 올랐죠. 저 회사가 뭐하는 회사냐면 이 회사입니다. 디스커버리와 MLB를 갖고 있는 회사. 여러분들 옷 중에 뭐 이런 옷들 있죠? 근데 이게 잘 팔려요. 이게 왜 잘 팔릴까? 참고로 디스커버리 한국 옷처럼 보입니까? 굉장히 뭔가 글로벌 브랜드 같잖아요. 근데 디스커버리는 옷을 안 만들죠. 디스커버리 채널이잖아요. 다큐멘터리 채널이야. 하지만 라이센스를 갖고 왔어요. 창업주가 머리를 쓴 거죠. 고민했다. 나는 브랜드가 없다. 브랜드가 필요하다. 글로벌 브랜드가. 근데 보니까 디스커버리가 멋있어. 그래서 라이센스를 갖고 와요. 디스커버리 옷을 안 만들거든. 옷을 안 만들어 상관없죠. 내가 붙이면 되니까. 야, 이렇게 갖고 디스커버리 갖고 왔더니 사람들이 글로벌 인지도가 올라가니까 이 인지도를 바탕으로 옷이 잘 팔리더라. 이게 대박이 났어요. 디스커버리 입장에서 한국이 사실상 저걸 해낸 처음의 국가라고 보면 되고, 물론 메이저리그 MLB 라이센스를 한국만 있었는데 중국까지 취득하고 이런 호재가 있긴 하죠. 중국인들이 또 이런 거 엄청 좋아하잖아요. MLB 모자 사랑 뭐 이런 걸 한다고 하니까. 그런데 이거 비슷한 전략이 하나 더 있죠. 여러분 잘 아시는 내셔널 지오그래픽. 내셔널 지오그래픽이 옷을 만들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은 요즘 잘 없으시죠. 이거 유명하니까. 옷 안 만들죠. 이거 채널이죠. 채널. 야생 찍고 다니는 채널인데 이거 라이센스만 갖고 와서 자기 옷에 박은 거죠. 야, 그러면은 팔려요. 이게 브랜드의 힘입니다. 이 옷이 뭔가가 중요하지 않고 브랜드를 박으면 팔려요. 근데 얘네들이 안 만들죠. 우리나라에 무슨 어떤 기업이 갖고 와서 박은 거예요.
근데 내셔널 지오그래픽 입장에서는 사실 손해볼 거 없죠. 추가 이득이니까 자기들이 뭐 투자할 것도 있는 거 아니고 내 거 쓴다고? 써봐. 생기면 로열티. <laughs> 로열티가 잘 팔리는 거잖아. 로열티가 대박 났어요. 대박 나서 내셔널 지오그래픽이 힘을 받아서 다른 나라들까지 옷을 만들겠다고 지금 나서고 있습니다. 실화입니다. 실화. 지금 다른 나라에서도 이걸 하자. 그래서 요즘에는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그 기업이 어떤 것도 하고 있냐면 저게 대박 났잖아요. 디스커버리, 내셔널 지오그래피를 붙이니까 대박 나. 그럼 여러분도 생각할 수 있어요. 내가 옷을 만드는데 신규 브랜드를 만들면 사실 인지도가 없어. 다 죽어가던 아니면 그 옷을 안 만들던 사람들이 인지도 높은 브랜드가 있으면 그걸 갖고 와서 내 옷에 붙여야지. 훌륭한 아이디어죠. <laughs> 야, 이거 좀 없어 보이는데. 아, 실화입니다. 실화. 코닥 잘 팔릴까? 있어 보입니까? 야, 그래도 내셔널 지오그래피와 디스커버리는 뭔가 탐험하고 연구하고 뭐 이런 게 있었는데, 아, 코닥 <laughs> 좀 애매한데. 이것도 있다 그럽니다. 켈로그. 요즘 우유에 타먹을 것 같고. <laughs> 이렇게. 뭐 그래, 뭐 내가 만든 브랜드보다 나을 것 같긴 한데, 하여튼 뭐 이런 게 되는 거죠. 한마디로 지금 뭐 이렇게 이런 아이디어를 내는 거고, 온라인에서 오프라인으로 가는 그런 아이디어들이 등장을 하는 거고, 우리 홍남기 경제부총리님이 2차 추경 편성을 검토하겠다. 추경, 정부가 돈을 더 쓴다는 거죠. 빚을 낸다. 추가 경정예산, 추가 예산을 편성하겠다. 왜? 1인당 30만 원의 재난지원금. <laughs> 야야야. 지난번에 한번 나왔는데 1인당 30만 원, 지금 전국민이냐 선별지원이냐로 뭐 정치권에 싸우고 있다 그럽니다. 그건 모르겠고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일단 재난지원금 얘기가 또 나오고 있어요. 5천만 명, 15조 원. 이게 5천만이 가족은 한 명 주나? 하여튼 대략 어떻게 계산하는지 모르겠지만 대략 15조 원이 필요하다. 게다가 저 재난지원금 말고 추경은 다른 목적으로 쓰니까 결론적으로 저걸 다 하려면은 30조가 필요하다. <laughs> 30. 추경을 30조를 할지 아니면은 이제 홍남기 부총리님은 적자 국채를 찍을 수 없기 때문에 20조 정도를 하겠다. 30조와 20조의 차이는 30조면은 전국민인 것 같고 20조면은 아마 선별적인 것 같고, 2차 추경을 할 때 적자 국채, 국채를 더 찍어서 돈을 할 건지 안 할 건지 차이이긴 하지만 30조와 20조 뭐 이 정도에서 지금 추경이 얘기가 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추경을 왜 어떻게 갑자기 할 수 있었습니까? 그때 작년 1분기 대비 국세 수입, 세금이 많이 늘었기 때문에 요거를 추가로 쓸 수 있다. 제가 가서 봤어요. 기획재정부가 낸 자료입니다. 얼마나 세금이 늘었냐. 여기가 코로나예요. 코로나 때문에 안 좋은 건 거보단 조금 늘긴 했죠. <laughs> 이제 수출이 잘 되거든. 수출이 잘 돼서 기업이 돈을 좀 많이 벌어요. 그래서 뭐 조금 늘긴 했는데 하여튼 근데 문제는 세수가 늘은 것보다 지출은 화끈하게 늘었죠. <laughs> 지출이 확실하기 때문에. 지금 재정수지는 뭐 당연하겠지만 요즘 돈을 쓰고 있으니까 코로나 극복을 위해서 엄청난 적자라고 할 수 있고, 만약에 이번에 30조 추경을 하면은 우리가 코로나로 쓴 돈이, 정부가 쓴 돈이 얼마가 되냐면은 추경이 110조. 작년에 4번 했죠. 11조, 12조, 35조, 한 8조 하고 올해 이미 1차 했어요. 3월 달에 1차 15조 하고 7월에 30조 하고 합치면은 111조. <laughs> <laughs> 100조 넘게 썼다고 할 수 있고, 여기까지 했을 때 국가 채무가 요렇다고 예상이 됐거든요. 1000조 시대죠. 이미 965조기 때문에 이번에 30조 넣으면은 뭐 바로 1000조니까 1000조 시대로 바로 등장을 하고 있다라고 보면 되고, 빚이 800조에서 1000조 예상입니다. 예상. 기획재정부 자료라는데 2024년에는 1300조. 우리도 천조국입니다. <laughs> 천조국. 뭐가 천조냐의 문제는 있지만 하여튼 천조국이죠. 이미 천조국에 다다랐다. 좀 있으면 1300조국이 되는데 이게 누가 보더라도 이거하고 비슷하죠. 이게 환경 문제하고 굉장히 비슷해요. 돈 쓰는 거 오케이. 내 주머니에 30만 원 들어오니까 야 기분은 좋은데 누가 이걸 낼 것이냐의 문제가 있는 거죠. 환경 문제도 기본적으로 그렇잖아요. 아 뭐 까짓 거 팍팍 쓰지 뭐. 난 어차피 100년밖에 못 사니까. <laughs> 100년 뒤엔 나 모르겠고 뭐 무덤에 누워있으면은 누군가가 어떻게 하겠지 뭐 이런 생각을 하니까 북유럽에서 보통 어린애들이 10대 애들이 이 피케팅 하잖아요. 장난치냐고. 야, 그 아저씨들 그 곧 가실 분들이 지금 그거 쓰면 어떡하냐. 우린 앞으로 80년 90년 남았는데 이게 세대 갈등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비슷하죠. 저 빚을 지금 쓸 것인지 미래에 누군가 갚을 건지 이제 뭐 이런 문제가 있는데 이게 옛날부터 있었던 문제거든요. 진짜로 거의 100년 된 문제라고 볼 수 있는데 미국의 여러분들 기억이 나시겠지만 쌍둥이 적자로 굉장히 교과서에 나왔던 시절이 있어요. 미국이 쌍둥이 적자로 뭐 어렵다, 뭐 재정 적자와 무역 적자가 동시에 난다, 저러다 미국 망하는 거 아니니. 지금 와서 보면은 요겁니다. <laughs> 이거 뭐 왜 그렇게 호들갑 떨었는지 몰라. 물론 통화 가치 차이가 있지만 뭐 이 뭐야 이거, 뭐 티도 안 나 이거. 옛날에 그 교과서에 나왔던 게 요거예요, 요거. 물론 통화 가치나 뭐 이런 물가 상승 이런 걸 고려해야겠지만 아무리 그래도 요거 쓰면서, 물론 쌍둥이 요거 말고 지금 재정적자 말고 무역적자 있긴 하지만 요거 쓰면서 뭐 우리 난리야. 흑자는 있었냐? 미국이 역대 흑자. <laughs> 그냥 최근 40년간 저 흑자 저겁니다. 저거. 요거 보이죠? 1980년부터 40년 동안 흑자 요거 나왔어요. 요거 몇 년 잠깐. 그 다음부터는 요거 이제 리만 사태 터지고 아 코로나 아 하고 있기 때문에 이거 뭐야 이거? 이런 생각을 하죠. 돈 누가 갚는 거야? 적자잖아요. 적자 돈을 쓴 거예요. 돈을 찍고 뭐하고 쓴 거거든요. 이건 누가 갚는 거야? 그런 얘기 하시는 분도 있더라고요. 아무도 안 갚는다. 뭐 이런 <laughs> 얘기가 있긴 하던데 영원히 증가만 한다 뭐 이런 얘기가 있긴 하던데 전 잘 모르겠고요. 저 영원히 증가만 한다는 게 뭐 이런 거잖아요. 뭐 MMT 뭐 이런 거 마음껏 발행해도 된다. 인플레이션이 발생하면 세금을 거두면 된다. 뭐 이런 소리를 하면서, 그래서 이런 얘기를 하면은 경제학자들이 야, 그거 말이 되냐, 쓰레기다, 돈만 찍어서 문제를 해결하는 게 말이 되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실제 현실을 보면 돈만 찍어서 문제를 해결하죠. 경제학자분들도 이상해. 말로는 야 말이 안 된다. 그리고 액션은 <laughs> 액션. 실제 일로 가는 것 같은데 분위기가 점점 세계가 전체가 이거 아니면 뭐 경제학자들 보고 이거 이만큼 적자니까 좀 괜찮아지면 이만큼 흑자를 내라. 예를 들어 미국이죠, 미국. 이만큼 흑자를 내라 그러면 이거 할 정치인이 없죠. <laughs> 야, 이거 하면 잘릴 거 아니야. 야, 우리가 강력한 긴축을 하겠습니다, 여러분. 허리띠를 꽉 졸라매시고 코스피가 3000에서 2200 정도 가더라도 괜찮습니다. 참고 버티죠. 우리의 미래가 있으니까 뭐 이런 소리 하면은 나가는 거죠. <laughs> 야, 무슨 미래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재선이고 나발이고 없는 거죠. 이거 미국 같은 경우에 이빨 꽉 깨물고 뭐 S&P가 지금 4000인데요. 2000까지는 봐주세요, 여러분. 형님들 이번에 꽉 갑니다. 이러면 뭐 가는 거기 때문에 이게 뭐 그냥 영원히 가지 않을까? <laughs> 뭐 이런 생각이 잠깐 들고, 뭐 우리나라로 잠깐 돌아오면은 이거 소상공인 손실보상 얘기도 하고 있죠. 우리나라에서 이슈가 되는 거는 뭐 소급보상을 할 건지 뭐 아닌지, 정부는 이미 어느 정도 지원이 됐기 때문에 소급보상은 어렵고 뭐 앞으로 좀 지원을 해주겠다 뭐 이런 것 같아요. 이건 뭐 정치니까 모르겠고, 다만 저렇게 늘다 보니까 예전에 몇 번 나왔지만 우리나라 국채 발행량이 2배로 늘었습니다. 제가 채권쟁이잖아요. 채권 되게 오래 했는데 우리나라 역사상 이거 없던 일이죠. 100조, 90조 정도 발행했거든요. 제가 시장에 있을 때. 요즘엔 거의 180조 발행합니다. 이게 더블 됐어요. 우리나라 채권 시장이 2배로 큰 아주 훌륭한 채권 시장이 됐는데, 아시아에서 아마 일본, 중국 다음으로 가장 큰 시장이 아닐까 생각을 하는데, 저렇게 채권이 많이 나오니까 금리 오르죠. 이게 우리나라 국고채 10년짜리입니다. 1년이거든요. 2020년부터 2021년까지 1년 차트인데 1.4 하던 게 2.1로 올랐어요. 10년짜리 2.17, 이 정도면 굉장히 많이 오른 거예요. 채권 세계에서는 뭐 0.7%, 70bp 정도 올랐는데 금리도 상당히 많이 오르고 있다. 그리고 요즘에 정치 얘기가 아니라 또 뒤에 경제 얘기를 드리기 위해서, 요즘에 정치 하시는 분들의 이슈가 무슨 무슨 소득이잖아요. 뭐 그게 기본소득인지 안심소득인지 공정소득인지 슈퍼소득인지 무슨 소득인지 모르겠지만, 소득 얘기를 많이 하니까 소득 얘기라는 건 재정지출을 더 많이 해서 누군가의 주머니에 현금을 넣어주자는 얘기고, 그 말인즉슨 한마디로 물가 쪽에는 당연히 상승 요인이 되겠죠. 무슨 소득이 될지 모르겠지만 할지 안 할지도 모르겠고, 물가가 그럼 오를 것 같고, 미국도 비슷한 일이 펼쳐지니까 물가 압력 높아졌다가 2021년 6월 3일 날 테이퍼링 얘기가 살살 나오고 있고, 저렇게 실제로 돈을 넣어주니까 누가 보더라도 가처분 소득이 증가하겠죠. 명목적으로는 돈이 많이 나온단 말이에요. 정부가 마이너스를 하고 누가 마이너스를 마이너스를 해서 우리한테 주니까. 그러니까 당연히 미국도 그렇고 우리나라도 그렇고 돈이 엄청나게 뭐 30조 정도가 늘어날 예정이고, 쓸 수 있는 돈이 누가 쓰냐의 문제가 있겠지만, 온라인에서 오프라인으로 가고 있는 이 상황에서 가처분 소득이 느니까 소비가 미쳐 돌아가고 있죠. 미국 얘기입니다. <laughs> 미국이 얼마 전에 Memorial Day라고 연휴였거든요. 난리 났답니다. 3,700만 명이 대이동을 했다. 기름값이 5조고요. 지금 뭐 미국 소비 서비스 관련된 애들은 돈 쓰느라 지금 정신이 없다. 자꾸 주머니에 넣어주잖아요. <laughs> 미국 소비자 여가활동 관련된 돈이 엄청나게 쓰이고 있고, 지금 미국 같은 경우에 특히 백신도 다 되고 이제는 마스크를 벗는다 그러니까 주요 공항은 발 디딜 틈이 없고, 어디 놀러 가는 데는 우리나라 에버랜드 입구, 우리나라 경마장 입구 보는 것처럼 차들이 <laughs> 이렇게 꽉 차, 러시아워가 돼 있는 거죠. 꽉 차서 지금 메워지고 있는 일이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걸 우리는 뭐 정치는 모르겠고 경제적으로 보면은 쟤들이 저렇게 서비스하는데 돈을 쓰고 뭔가 여행하고 이동하는데 돈을 쓰니까 온라인에서 오프라인으로 간다 그러고 답답한 그 시기가 벗어나고 이동을 하면서 돈을 쓴단 말이에요. 그럼 대표적으로 주가들이 몇몇 기업을 갖고 왔는데, 월트 디즈니, 와, 몇 번 보여드렸는데 그때 여기였거든요. 한 번 더 보여드렸을 때 여기였거든요. <laughs> 볼 때마다 올라가. 아, 진짜 월트 디즈니 얘 이거 살려고 그랬는데, 언제나 돈을 못 번 사람들이 하는 얘기죠. 살려고 했는데, <laughs> 아, 분명히 간다고 살려고 그랬는데, 아, 아직 극장 문 안 열었거든 제대로. 문이고 나발이고. 얼마입니까 이게? 120불 하던 게 177불.
여러분들이 생각하면 돼요. 서비스, 어떤 소비, 사람들이 주머니에 돈이 많다, 스타벅스, 와, <laughs> 아, 그치, 커피지. 커피하면 스타벅스지. 스타벅스 그 루이싱 때문에 맘상해서 스타벅스 안 사고 있었는데 거기서 여기를 이렇게 올랐다고 보면 되고요. 이동하면서 뭔가 사람들이 돈을 쓰는데 지금 우리나라도 그렇고 전 세계도 그렇고 돈을 많이 쓰고 있다고 보면 되고, 많이 보여드리던 슈카월드에서 한 4번쯤 보여드렸던 루이비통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왜냐? 고점을 경신했거든요. 야, 이게 어떻게 이렇게 고점을 경신할 수 있지? 600 하던 게 650불 갔어요. 400, 이게 아니에요. 이게 이렇게 이럴 수도 있나? 근데 코로나입니다. 코로나 전이 350불이었어요. 지금 650불에 2배 됐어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기업이죠. 명품 쪽으로는. 사람들이 돈이 많고 돈을 소비해 쓰다 보니까 우리나라에서도 아마 비슷한 현상들이 이동의 시기가 오니까, 미국에선 이미 왔죠. 이동을 하고 여기서 관련된 서비스나 관련된 산업에 돈을 쓰다 보니까 이런 현상들이 벌어지고 있다고 보시면 되고.